안녕하세요, 심바랄라예요. 원신 플레이해 볼게요. 어제 신학을 체험해 봤는데요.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신학을 조금 더 알아보려고 찾다 보니까 이 게임 다시라는 사이트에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. 지금 이 신학이라는 캐릭터는요, 오성이고요. 그리고 여자 캐릭터, 그리고 얼음 속성이고요. 무기는 장병기를 사용하는 그런 캐릭터예요. 그리고 어떤 무기를 사용하는지 한번 볼게요. 오성 무기는 지금 식재를 사용하고요. 이 무기는 기원에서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성 무기는 천암 장창을 사용하고요. 요것도 기원에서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보니우스 장창, 요것도 기원에서 얻을 수 있어요. 아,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무기가 있으면 좋은데 아쉽네요. <laughs> 그리고 성유물 세팅도 같이 한번 볼게요. 성유물은 지금 검투사의 피날레 이 세트하고 추억의 심해 카자리 이 세트를 사용한다고 하거든요. 어, 지금 신학의 공격력 퍼센트가 증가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검투사의 피날레는 지금 영역 토벌하고 나선 비경, 필드보스 이런 데서 얻을 수 있고요. 추억의 심해카자리 세트는요, 단풍의 정원, 축성 비경에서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캐릭터 조합도 한번 볼게요. 신학은 지금 서브 딜러거든요. 그리고 같이 사용하면 좋은 캐릭터들은 지금 얼음 속성 캐릭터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운, 그리고 유라, 그리고 아야카랑 사용하면은 굉장히 시너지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신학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거든요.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도 한번 알아볼게요. 그럼 안녕!